자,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현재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정말 지루한 조정의 흐름을 거의 지금 두 달 가까이 이어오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사실상 지금 단계 우리가 그렇게까지 걱정할 단계냐면은 그럴 상황은 아니거든요. 지금 사실상 작년 한 해 원전과 전력 섹터의 대표 주자로 강한 상승의 파동을 만들어주고 있던 그런 상황이었고, 특히나 하반기부터는 고점 대비해서 가격적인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은 큰 매물대 안에서는 더 빠지지 않고 확실하게 물량들 받아주면서 숨고르기 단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지난 상승 구간에 대한 피로를 어느 정도 풀어내면서 다시 방향성을 잡으려는 재정비 구간에 있다라고 우리가 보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만들어진 이 조정의 흐름이 언제 마무리되고 다시 한번 2차 랠리로 갈 수 있는 포인트가 나와줄지, 그렇다고 봤을 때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어떤 매매 전략을 준비를 해야 되는 건지, 이 두 가지를 정확한 근거에 의해서 이해하기 쉽게 정리를 오늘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 특히나 지금 단계에서 두산에너빌리티를 이미 들고 있다시는 주주분들 계시면은 영상 시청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본격적인 반등의 흐름 함께 응원하는 마음에서 반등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참 차트 흐름을 좀 크게 이렇게 놓고 보시면은 작년 한 해 국내에서 원전 관련된 정책들이 크게 주목을 받으면서 시세를 받았고, 특히나 최근 들어서는 소형 원자로인 SMR 관련된 이슈도 크게 받으면서 탄소를 저감하기 위한 정책들에 대한 주요 수혜주로서 1차 파동을 크게 만들어주고, 그 이후로 다시 한번 2차 파동까지 만든 모습인데, 지금 그만큼 상승 파동이 크게 이어졌기 때문에 이후 고점 구간에서 지금 나스닥도 마찬가지로 SMR 관련주 전반적으로 기술적인 조정을 받으면서 마찬가지로 조정과 지금 단계에서 박스권의 흐름을 이어가는 모습이죠. 자, 그런데 최근 조정 구간을 자세히 보시면은 일부 구간에서는 급락성 음봉도 만들어지긴 했지만은 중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에는 거래량이 줄어든 상태에서 주요 지지선 부근 안에서 반복적으로 꼬리를 달고 물량들을 받아주는 이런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구조는 위에서 세력들이 물량들을 전량 털고 빠져나가는 그런 흐름이라기보다는 1차와 2차 랠리 간의 이 과열 구간을 시키는 중간 조정의 성격이 강하다라고 우리가 보실 수가 있는 거죠. 한마디로 지금 단계에서는 일단은 원전 섹터는 잠시 쉬어가는 모양으로 그 과정에서 계속해서 물량들을 받아주는 조정의 구간, 이전과 같이 이런 패턴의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 우리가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는 재료가 소멸된 것도 아니고 추세가 무너진 것도 아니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같은 이 눌림목 구간 안에서는 다음에 만들어질 수 있는 후속 파동을 위해서 우리가 지금부터라도 추가로 물량들을 잡아갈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되는 그런 단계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구간 안에서 물량들을 매수해야지만 최저점을 공략할 수 있을 것이냐, 사실상 요게 좀 가장 중요한 포인트로 떠오를 수밖에 없는데, 사실상 지금 우리가 지난 조정 구간을 보면은 그 해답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자, 바로 요 구간 확대해서 보여드리자면은 요런 식으로 매물대를 잘 지켜주다가 순간적으로 이 매물대를 무너뜨리면서 급락의 흐름이 나온 포인트가 있을 텐데, 요게 지금 사실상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는 항상 이런 식으로 상승 과정에서 따라붙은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먹었거든요. 분명히 구간 내에서 가격이 급락을 나왔지만은 가격이 빠지는 형태로 끝난 게 아니라 최바닥 구간에서 거래량 터트리면서 개인들의 패닉 셀을 전부 다 받아주는 매수의 흔적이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었다는 거죠. 요것뿐만 아니라 지난 상승 과정 바로 직전에도 요런 식으로 어때요? 상승 파동 만들어주고 이 매물대 안에서 바닥을 잘 지켜주다가 이 매물대를 깨고 내려가는 과정이 분명히 만들어지고 나서 그 다음에 올라갔다는 것을 우리가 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한마디로 우리가 장기적인 관점에서 봐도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종목이지만은 올라가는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았다, 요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모든 종목이 그렇듯이 가격적인 상승이 크게 나오기 위해서는 상승 과정에서 따라붙었던 개인들의 매물대를 털어주면서 가는 게 핵심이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포인트는 뭐예요? 지금까지 지켜주고 있던 요 하단에 7만원대 매물대, 여기를 한 번 이상 크게 이탈해버리는 급락의 흐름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반대로 말하자면은 요런 식으로 가격대를 이탈하고 빠지는 포인트 안에서 우리가 물량을 잡아야 되는 절호의 기회가 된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 막상 이 매물대를 깨고 내려가는 과정에서는 순간적인 이 공포장이 형성되기 때문에 막상 이런 구간이 왔을 때 우리가 물량 잡기가 좀 굉장히 부담스럽다. 내가 잡았을 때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것 같아서 매수를 못하겠다. 좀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지난 구간도 이렇게 좀 기회를 놓치신 분들이 상당히 많았거든요. 자, 그렇죠. 우리가 지금 같은 자리일수록 단순히 이런 값만 가지고 판단하시면은 절대로 안 돼요. 지금은 세력들이 어떤 구간 안에서 물량들을 매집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가격 자체는 어떤 방향성으로 가고 있는 상황인지 우리 확실한 이런 근거를 통해서 판단해야지 수익으로 가져갈 수가 있단 말이죠. 자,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요 세력 지표를 활용해서 현재 지금 세력들이 어떤 구간 안에서 물량들을 매집하고 평단가를 형성하고 있는지, 그리고 가격이 올라갔을 때에는 어떤 구간 안에서 물량들을 매도하려고 준비하고 있는지, 이런 구체적인 흔적들을 실제로 눈으로 볼 수 있게 이 지표를 구성해서 매매 전략에 반영하고 있는데, 자, 그래서 실제로 지금 가격 조정이 받았을 때 세력들의 평단가 안에서 빠르게 지금 물량들을 받아주면서 반등의 준비를 하는 모습이고, 반대로 가격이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는 세력들이 목표로 하고 있는 과열 구간까지 끌고 올라가서 이 구간부터 시작해서 가격적인 조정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실제로 차트를 통해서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요거는 지금 구간만 그런 게 아니라 과거로 가서 보시더라도 마찬가지로 어때요? 상승 과정에서 과열 구간에 도달하니까 주가가 횡보의 흐름으로 가는 모습이고, 마찬가지로 조정간에 세력들의 평단가 아래로 내려오자마자 빠르게 물량들을 받아주면서 다시 상승의 파동을 이어가는 것을 반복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볼 수 있는 시나리오는 결국에 뭡니까? 현재 지금 세력들의 평단가 안에서 가격이 방어되고 있기 때문에 빠지더라도 어때요? 세력들의 평단가 아래로 빠지면은 빠르게 반등의 시세가 나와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도 우리가 어떤 구간에서 세력들이 물량들 정리하려고 하는지 바로 확인할 수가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번에 본격적인 반등이 나왔을 때에는 우리가 어디까지 끌고 와서 물량들을 정리해야 될지 사실상 이 매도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러한 구간들을 실시간으로 체크하면서 특히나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이러한 매매 타점과 정확한 목표가를 실시간으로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저랑 함께 정확한 매매 포인트 안에서 함께 물량들 잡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 5646-8354 이쪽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복잡하게 적을 필요도 없고요. 그냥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로 보내시면은 두산에너빌리티를 포함한 당일 주요 종목들의 실시간 매매 타점을 바로 알림을 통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한 번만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이후에는 시장 움직임이 감지될 때마다 바로 알림이 가기 때문에 본업 때문에 꾸준히 영상을 보지 못하는 그런 분들이 할지라도 중요한 매매 포인트만큼은 놓치지 않고 준비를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제가 왜 이런 타점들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는지 사실상 이것도 그 이유를 따져보자면은 굉장히 심플한데요. 아무래도 제가 영상으로서 여러 전략들을 설명드리고 있다 보니까 영상 자체를 늦게 확인하신 분들은 결국에 이러한 포인트가 나왔을 때 매수를 못하고 나중에 영상 보시면서 가격이 올라갔을 때 굉장히 후회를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잡아도 되는지 이런 문의사항들이 오는데, 결국 우리가 요 며칠 차이 때문에 가져갈 수 있는 수익률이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한마디로 뭐예요? 단순히 정보를 알려드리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함께 정확한 포인트에서 매매하기 위해서 이러한 전략들을 공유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에 중요한 것은 타이밍이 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저는 영상보다 더 빠르게 문자 알림을 통해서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이밍 그리고 세력들의 평단 구간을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타이밍이 정말 중요한 구간으로 접어들고 있다 보니까 지금부터라도 주저하지 마시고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미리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고 이번에 만들어지는 상승 구간 안에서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매도의 타점까지 한 번에 챙겨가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번에 목표가에 도달해가지고 물량들을 매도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여기서 끝나버리는 게 아니라 또 새롭게 바닥부터 시작해서 상승 파동을 크게 만들어갈 수 있는 시장 주도 종목들 마찬가지로 동일한 패턴으로 물량들 잡아서 수익까지 만들어 갈 거란 말이죠. 그래서 함께 이런 종목들까지 따라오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미리 저희 채널 한 번씩 구독 버튼만 눌러주시면서 앞으로 영상들 꾸준하게 챙겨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그래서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 좀 어떤 종목들 주력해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었는지까지 잠깐만 보여드리자면요. 자, 최근에 공략했던 현대무벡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조정 구간에서 세력들의 평단가를 정확하게 터치하고 이 매물대까지 뚫고 올라가면서 강한 상승 파동이 만들어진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아직 세력들의 목표가에 도달하려면은 보다시피 한참 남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간 안에서는 중간중간에 눌림목 구간이 나오더라도 흔들릴 필요 없이 편하게 끌고 갈 수가 있다는 거죠. 요거는 이전 구간을 보시더라도 명백한데요. 지금 보다시피 이렇게 가격이 빠지는 구간 안에서 또다시 세력들의 평단가를 터치하고 빠르게 반등의 시세가 나와주고, 반대로 어때요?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하니까 더 이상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고 매도세가 나오면서 하방 흐름이 만들어진 모습들이 뚜렷하게 확인되고 있죠. 요거는 최근에 공략했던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의 모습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정도 지금 세력들의 평단가를 정확하게 터치한 이후에 정확한 맥점을 만들고 나서 반등이 나와준 흐름이고, 지금 다시 한번 가격이 내려가고 있지만은 어때요? 계속해서 빠지는 게 아니라 또다시 세력들의 평단가 안에서 또 맥점을 잡아주고 반등의 시세가 나와줄 것으로 우리가 예측해 볼 수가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상승 과정에서는 세력들이 목표로 하고 있는 가격까지 올라가면서 이 구간을 터치하고 나서 시세가 다시 조정으로 갈 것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만 제대로 공략하셔도 가져갈 수 있는 수익률이 굉장히 크다라는 것까지 예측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중소형주뿐만 아니라 SK 하이닉스 같은 이런 대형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적용되는데, 자, 지금 보시면은 최근 조정간에 세력들의 평단가 안까지 내려와서 이 구간에서 어때요? 더 이상 가격이 빠지지 않고 바닥을 잡아주고 다시 한번 어때요? 반등 시세가 나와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이 부분도 분명히 여러분께 영상 내에서 한 번 더 강조를 드렸을 거예요. SK 하이닉스 마찬가지로 요 세력 지표를 통해서 정확하게 반등의 타점을 분석해 드렸는데, 요런 종목들도 이 파란 밴드 아래 내려왔을 때에는 우리가 충분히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고 분명 제가 요런 식으로 하락 과정에 있는 종목들도 정확한 맥점을 잡아드린 포인트 그대로 영상 내에서 확인되고 있는데, 실제로 이 구간 내에서 더 빠지지 않고 바닥을 잡아주고 지금 단계에서는 본격적인 상승 파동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어때요? SK 하이닉스도 이제 조정을 기다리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상승 과정에서 세력들이 목표하는 가격대까지 올라갈 수 있겠거니, 우리가 이런 식으로 이 세력 지표를 통해서 정확한 매수 그리고 매도의 타점까지 한 번에 잡아가면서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이런 주도 종목들 함께 정확한 평단가 안에서 물량들 매수해서 매도 타점까지 함께 공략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참여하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먼저 저희 채널 한 번씩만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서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먼저 되어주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연락만 주시면 됩니다. 5646-8354 이쪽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앞으로 우리 한 번 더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가 나왔을 때 놓치지 않도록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들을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이미 매수를 하신 분들이라면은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세력들이 목표하는 가격대 왔을 때 놓치지 않게끔 매도 타점까지 한 번에 잡아드릴 거기 때문에 차트를 제대로 잘 못 보시거나 가끔씩만 영상을 챙겨보시는 이런 분들께서도 충분히 이렇게 상승 구간을 만드는 종목들 놓치지 않고 수익 구간을 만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결국에 SK하이닉스를 포함해서 이런 종목들이 상승 파동을 만들 수 있는 핵심적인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결국에는 세력들도 자기네 평단가 아래로는 주가를 빠뜨릴 이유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평단가 근처 왔을 때마다 반등으로 갈 수 있는 힘이 생기는 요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저희는 항상 종목들을 매매하고 타점들 잡을 때 항상 세력들의 평단가 안에서만 물량을 잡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정말 큰 상승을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만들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한 번 더 최근 매매했던 종목들을 보여드리면서 정리를 해드리자면요.
자, 이거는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인데요. 지금 원익홀딩스의 주가를 보면은 바닥부터 시작해서 어때요? 세력들의 평단가 근처까지 내려오면은 다시 한번 주가가 급등, 그리고 또다시 주가가 조정받더라도 또 세력들의 평단가를 터치하고 나서 급등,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갔죠. 자, 그래서 이 당시에 주가가 거의 지금 뭐 10,000원도 안 하고 5,000원, 7,000원 요 정도였는데 주가가 지금은 어때요? 굉장히 급등하면서 3만원대, 2만원대까지 적어도 5배에서 6배 이상의 주가가 올라갔죠. 자, 그런데 이 종목 제가 저희 채널의 주력주로 과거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우리 구독자들과 함께 매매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 저희 채널에 그대로 검색을 좀 해보시면은 제가 영상을 찍어드린 이 목록이 나오는데, 지금 제가 최근부터 시작해서 제가 지금 올려드린 영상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보다시피 제가 굉장히 오랜 기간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해왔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언제부터 함께 했냐면은 정확하게 2025년 3월 31일, 지금 보다시피 거의 지금 8개월 이상 함께 해오고 있는 종목인데 올해 초부터 이렇게 꾸준하게 영상들을 올려드리면서 지금까지 같이 매매를 함께 해왔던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실제 차트 보시면은 정확하게 3월 말부터 시작해서 어때요? 지금 주가가 빠지면서 세력들의 평단가를 건드렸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는 4월 달부터 물량들을 잡아가기 시작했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요걸 봤을 때 어떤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하고 자기네들이 물량을 매집한 평단가까지 내려오면은 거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가니까 우리가 이런 타점들을 놓치면 안 되겠구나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제가 요걸 가지고 여러분께 뭐 자랑하거나 지난 걸 가지고 요런 종목들을 우리가 여기서 잡았어야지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다, 뭐 요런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현재 지금 이런 로봇주 외에도 앞으로 새롭게 탄생할 수 있는 새로운 테마, 새로운 종목들이 반복해서 나올 수가 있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부터라도 새롭게 만들어가는 시장 주도주들이 나왔을 때 놓치지 않게 함께 매매를 하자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말뿐이 아니라 실력으로 증명하는 채널이 되고자 이런 종목들 함께 공유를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제가 마찬가지로 원익홀딩스 같이 단기간 내로 최소 5배에서 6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나왔을 때에는 또 한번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타점들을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는 이제 로봇주로 주력주를 많이 하고 있었는데 사실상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가면서 어때요? 이제는 세력들의 평단가를 터치한 시점에서 수익 실현을 많이 한 상황이고, 최근 며칠 사이에 다시 세력 평단가를 오면서 일단 재매수를 들어가긴 했지만은 이번 상승 파동에서 다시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하면은 우리가 여기선 이제 물량들을 정리하고 다음 주도주로 갈아타려고 준비할 겁니다. 그래서 이거 조만간일 것 같은데 제가 마찬가지로 다음 주력 종목들 나왔을 때에는 진입하기 전에 미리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런 타점들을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은 여기 위에 보시면은 제 번호를 띄워놨습니다. 5646-8354 제 연락처로 평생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두 글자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다른 거 말고 저한테 평생이라고 남기셔야지만 주력 종목들의 타점이 나왔을 때 제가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저한테 평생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고 타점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런 종목들 한번 타점들이 나오고 나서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정말 조정도 안 받고 무섭게 올라가기 때문에 중간 구간에서는 우리가 타점들을 절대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타점들을 놓치시게 되면은 그 다음에 주가가 다시 내려올 때까지 굉장히 오랜 시일이 걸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중간에 따라붙기가 굉장히 애매해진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타이밍을 맞게 진입을 하셔야지만 수익으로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이러한 종목들 미리 잡아갈 수 있게끔 평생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오늘 중에 문자 한 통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주박사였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